프로 퀄리티의 길거리 인터뷰를 녹음하고 싶으신가요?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당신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laughs> 거리 인터뷰와 vox pop을 녹음할 때는 무선 시스템인 Wireless Pro 또는 Wireless Me와 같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품질 사운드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카메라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준비할 시간이 있다면 게스트에게 여분의 송신기를 미리 전달하세요. 분할 모드로 전환하면 별도의 채널에서 오디오를 들을 수 있어 편집이 훨씬 더 쉬워집니다.
길거리 인터뷰를 위해 누군가를 붙잡고 싶지만 마이크를 제대로 잡을 시간이 없다면 인터뷰 고와 같은 휴대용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원하는 곳에 직접 마이크를 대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소리는 무엇인가요? 책장을 넘기면서 나는 종이 소리나 강아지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내는 귀여운 소리들이요. 강아지가 코를 고는 소리? 가끔은 매우 짜증나지만 좋아합니다.
마이크 캡슐은 항상 대화하는 사람의 입에서 한 뼘 정도 떨어져 있어야 최상의 음질을 얻을 수 있으므로 이 방법은 완벽합니다.
손잡이가 달려있어 핸들링 소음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길거리 인터뷰의 수준을 높이고 싶다면 인터뷰 프로가 적합합니다.
프리미엄 콘덴서 캡슐이 탑재되어 있어 대화가 풍부하고 꽉 차면서도 사용하기 쉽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싫어하는 소리는 무엇인가요? 아마도 버스 경적일 것입니다.
칠판을 긁는 소리? 아이들의 비명소리인 것 같아요. 인터뷰 프로는 새로운 무선 시스템과도 페어링할 수 있습니다. Gain assist 기능이 있어 자동으로 레벨을 설정할 수 있고 32비트 float 기능이 있어 다시는 클립되지 않을 겁니다.
마이크 두 개를 하나의 수신기에 연결할 수도 있으므로 각 사람이 개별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녀랑은 공유하지 않을 거예요. 거리 인터뷰와 콘텐츠를 녹음할 때 종종 간과하는 것이 바로 로케이션입니다. 배경에 배경음악을 넣는 것은 맥락을 위해 좋을 수 있지만 피하고 싶은 소리가 있습니다.
비나 바람이 부는 날을 대비해서 미리미리 날씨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차역이나 공사장 근처 또는 유동인구가 많은 곳은 피하는 것이 좋겠죠?
많은 소음은 결국 녹음을 망칠 뿐만 아니라 대화를 들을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소음은 대부분 후편집에서 제거할 수 있지만 결국 부자연스럽고 약간 로봇처럼 들릴 뿐입니다. 따라서 아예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촬영 전에 미리 로케이션 녹음을 시도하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을 미리 파악하세요.
실외에서 녹음할 때는 바람과 파열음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여기 있는 것과 같은 폼을 사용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카메라 또는 스마트폰으로 오디오를 전송하려면 올바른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카메라의 경우 일반적으로 3.5mm TRS 케이블이 필요하지만 오디오 입력 단자를 확인해야 합니다.
스마트폰의 경우 USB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휴대폰의 입력을 확인하여 올바른 커넥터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연결이 완료되면 수신기에서 오디오 레벨이 수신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gain을 조정해야 하는지 레벨을 확인합니다.
사용 중인 마이크에 따라 적절한 레벨을 설정할 시간이 없는 경우 gain assist 또는 32비트 float onboard recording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전문가 수준의 인터뷰를 녹음하기 위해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봤습니다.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희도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배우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봐요.